오늘 준비한 영상이 우리 모두가 잠시나마 마음의 쉼을 얻고 새로운 깨달음을 발견할 수 있도록 길을 안내해 줄 것입니다. 모든 생각과 걱정을 잠시 내려놓고 우리 각자의 진실한 마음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 보시길 바랍니다. 이 모든 상황은 곧 지나갈 순간들이다. 그러니 너무 마음 쓰지 말아라. 상황이 좋다면 그저 즐기면 그뿐이고 상황이 좋지 않다면 걱정하지 마라. 영원한 것은 아무것도 없다. 있던 것은 지나가고 없던 것은 돌아오게 마련이다. 산산조각이 나면 산산조각을 얻을 수 있으며 산산조각이 나면 그 조각으로 살아갈 수 있다. 그러니 내려놓아라. 함부로 내 마음에 부정적인 생각들이 머물지 않도록 하라. 인연도 물처럼 보아라. 헤어지기 마련이고 변하기 마련이며 없어지기 마련이다. 떠나는 사람을 너무 아쉬워하지 말고 다가오는 사람의 유혹에 너무 마음을 주지 마라. 그저 흐르는 물처럼 두어야 한다. 남이 너를 어떻게 느끼는지는 내가 관여할 수 없는 것이다. 그저 놓아두기만 하면 충분하다. 원망을 하는 것은 남이 나에게 던진 쓰레기를 계속 가지고 있는 것이다. 이제 그 쓰레기를 버려라. 내면의 상처에 집중하면 상처를 후비듯 끊임없이 고통받게 될 것이다. 그러나 그 상황에서 교훈을 얻고자 한다면 너는 큰 사람이 될 것이다. 화를 간직하고 있는 것은 마치 다른 사람에게 던질 석탄을 손에 쥐고 있는 것과 같아서 화상을 입는 것은 오히려 나 자신이다. 내면의 폭풍우를 통제하려고 하기보다는 단지 고요하게 하여라. 그 폭풍은 쉽게 지나갈 것이다. 현재의 너의 모습은 어제의 생각에서 비롯되었으며 현재의 생각이 내일의 너를 만든다. 지나간 일을 계속 번뇌하거나 아직 찾아오지 않은 일을 걱정하고 있다면 인간은 마른 풀처럼 시들어갈 것이다. 사람의 걱정은 구십 퍼센트가 쓸데없는 걱정이다. 지나간 일은 지나간 대로 두고 과거에 연연하지 말고 현재에 집중하라. 고통의 원인은 집착이다. 집착은 바라는 마음에서 비롯된다. 상대방이 주지도 못할 것을 바라지 말고 미워하기보다 상대방이 너에게 주고 있는 것을 기꺼이 감사하며 그 외에는 바라지 말아라. 자신에게조차 바라는 마음을 두지 마라. 이 인생이란 그런 것이다. 고통이 너를 붙잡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고통을 붙잡고 있는 것이다. 대부분의 문제는 두 가지 원인에서 비롯된다. 첫째는 생각 없이 행동하기 때문이며 둘째는 생각만 하고 행동하지 않기 때문이다. 세상의 모든 것이 헛된 것이니 가지려 애쓰거나 두려워 번민하지 말아라. 아무것도 갖지 못한 이들이 더 많다. 삶이 힘들 때는 상황을 객관적인 관점으로 바라보아라. 삶은 우리에게 항상 무언가를 알려주려 한다. 자신의 부족함을 아는 자는 현명한 자이며 자신이 현명하다고 여기는 자는 어리석은 자이다. 자신을 진정으로 아는 자만이 남들의 생각과 의견에 흔들리지 않는다. 타인을 만족시키기 위한 삶은 자신을 잃어버릴 수 있다. 남을 위한 삶은 내 삶이 아니다. 진정한 나를 찾으려면 타인을 잃어버릴 줄 알아야 한다. 타인과 비교하지 말아라. 태양과 달을 비교하지 않는 것처럼 그들은 각자의 시간에 자신만의 빛을 낸다. 감정은 방문객과 같다. 내 의식과 관계없이 자유롭게 드나들게 두어라. 걱정은 문제를 해결해 주지 않는다. 단지 오늘의 평화를 사라지게 만들 뿐이다. 모든 재앙은 입에서 나온다. 입을 살펴라. 들어서 이익 없는 천만 마디 말보다 마음이 고요해지는 단 한마디가 낫다. 말할 때는 내가 이미 알고 있는 것을 말할 뿐이지만 들을 때는 새로운 것을 배울지도 모른다. 내가 처한 문제에 해답을 찾을 수 없을 때 그것은 아마도 해답을 찾아야 하는 문제가 아니라 받아들여야 하는 진실일 수도 있다. 친구들은 각자 그림자와 같다. 태양 아래에서는 너를 따르지만 어두울 때는 떠나간다. 혼자 있을 때는 자신의 생각을 잘 살피고 사람들과 있을 때는 자신의 말을 살펴라. 모든 이들로부터 배워라. 하지만 누구도 따라가지는 마라. 어리석은 이와 언쟁을 벌이는 것은 너의 뺨에 있는 모기를 죽이는 것과 같다. 모기를 잡을 수도 그렇지 않을 수도 있지만 스스로 자기 뺨을 때리게 될 것이다. 우리 인생을 방해하는 두 가지가 있다. 하나는 아무것도 시작하지 않은 것이며 다른 하나는 아무것도 끝내지 않은 것이다. 가볍고자 한다면 나를 짓누르는 짐을 기꺼이 내려놓아라. 모든 삶은 고통이다. 고통은 극복될 수 있다. 혼자서 극복해야 한다. 자신의 길을 스스로 찾아야 하며 어느 누구도 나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없다. 모든 것은 변화한다. 변화가 고통스러운 것이 아니라 변화에 저항하는 것이 고통스러운 것이다. 생각, 말, 행동은 모두 하나의 마음에서 나온다. 마음이 곧 모든 것이다. 우리는 생각대로 그런 사람이 된다. 너 자신을 불행하게 만드는 유일한 것은 바로 너의 생각들이다. 과거의 마음도, 현재의 마음도, 미래의 마음도 붙잡을 수 없다. 아무리 세찬 바람이 불어도 끄덕하지 않는 큰 바위처럼 지혜로운 사람은 비난을 받아도 칭찬을 받아도 흔들리지 않는다. 모든 것은 우리의 생각과 마음에서 비롯되며 부정적인 생각과 행동은 고통을 낳고 긍정적인 생각과 행동은 더 나은 결과를 가져온다. 녹은 쇠에서 생기는 것이지만 차츰 그 쇠를 먹어버리듯 그릇된 마음가짐은 차츰 그 사람을 먹어버리게 된다. 자신을 다스리는 자가 세상을 지배하는 자보다 크다. 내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면 그 마음이 너를 휘두를 것이다. 내면의 감정을 조절하는 연습은 평온을 가져온다. 지혜로운 자는 자신을 다스리고 우매한 자는 자신이 감정에 휘둘린다. 성공은 내면의 평화와 만족에서 나온다. 인내심을 가지면 모든 것은 적당한 시기에 결국 나에게 올 것이다. 인내심은 가장 힘든 훈련 중 하나지만 최후의 승리는 인내하는 자에게 있다. 마음은 물과 같다. 출렁일 때는 보기 어려우나 조용하면 모든 것이 명확해진다. 약한 자는 복수를 꿈꾸고 강한 자는 용서하며 현명한 자는 무시해버린다. 미움은 미움으로 끝나지 않는다. 미움은 사랑을 통해 끝난다. 모든 것은 곧 지나가게 될 순간들이다. 다른 사람이 내 말에 순종하기를 바라지 말아라. 의심 없이 내 말을 따르는 사람이 있다면 교만한 마음이 싹틀 것이다. 실패한 사람이 다시 일어나지 못하는 것은 그 마음이 교만하기 때문이며 성공한 사람이 성공을 유지하지 못하는 것도 역시 교만하기 때문이다. 항상 흥망성쇠가 서로 교차하고 있음을 명심하라. 꽃은 바람을 거역하여 향기를 낼 수 없지만 선하고 어진 사람이 풍기는 향기는 바람을 거역하고 널리 퍼진다. 자신을 등불로 삼고 자기를 의지하며 진실을 등불로 삼고 진리를 의지하라. 당신이 사랑하는 삶을 살아라. 당신이 사는 삶을 사랑하라. 인생이란 폭풍우가 지나가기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빛 속에서 춤을 추는 것이다. 너는 영혼을 가진 것이 아니다. 너가 바로 영혼이다. 내가 몸을 가진 것이다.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